불 경기가 계속되고 있지만 효율적인 민생지원 정책 덕에 지역경제가 조금씩 활력을 되찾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광명시인데요. 광명시에서는 설 명절 전 광명시민 모두를 대상으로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을 시작했는데 골목 상인들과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.
모처럼 전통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. 먹거리를 파는 가게마다 주문한 음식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. 사십 년 가까이 광명 전통시장에서 족발집을 운영하고 있는 이곳에도 손님들의 발걸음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.
민생안정지원금이 광명하고 몇 개 쪽만 나왔잖아요. 근데 이게 마침 설 직전에 나온 거라 어, 효과가 되게 좋았어요. 광명 지역 화폐 그 카드로 주세요. 그래갖고 이번에 그 카드가 없었으면은 아마 전통시장도 되게 좀 썰렁하지 않았을까. 이번에 그 설 대목 앞두고 우리 광명시장이 갑자기 확 손님들이 물밀듯이 진짜 발 디딜 틈이 없이 한 십몇 년 만에 처음으로 그렇게 미어 터지게 들어온 것 같아요.
광명시는 얼어붙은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을 결정했습니다. 시는 설 명절 전인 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광명시민 모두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 광명사랑화폐로 지급을 시작했는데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모두 이를 크게 반겼습니다.
설 전에 미리 지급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그리고 상인들도 좋아하시고 매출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더 증가된 것 같습니다.
민생안정지원금을 반기는 건 광명 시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.
저희 가족이 네 명인데요. 네 명 거 십만 원씩 해서 사십만 원 해가지고 명절 떡국거리도 샀고 맛있는 반찬거리도 샀고 구십삼 세 되신 아버님 내의하며 이런 거에 너무 활용하게 잘 사용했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 그냥 풍성한 명절이 됐어요.
민생안정지원금의 효과는 전통시장뿐 아니라 골목상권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민생안정지원금을 지역화폐로 지급하자 시민들의 발걸음이 자연스레 대형마트가 아닌 골목상권으로 향했기 때문입니다.
생각지 않게 손님들이 의외로 지역화폐 하냐고 묻기도 하고 지역화폐 그 생각지 않은 돈을 받았다고 머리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정치적으로도 조금 불안한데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시적으로 또 이렇게 십만 원씩 지원해 주시니까 또 활성화가 되는 것 같고, 우리 여기 모세로 상인회에서도 어, 지역화폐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다고 하니까 어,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.
어수선한 정국 속 광명시의 발빠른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이 얼어붙은 골목상권 활성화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광명뉴스였습니다.